자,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우리 이력서 작성하는 거 방법, 왜 중요한 거, 이런 거 우리 설명드렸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이력서를, 완성된 이력서의 샘플을 가지고, 그쵸? 샘플을 가지고 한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이력서를 쓰는 건 남이 써놓은 거를 보면 여러분들이, 그쵸? 그걸 보고서 여러분들이 쓰면은, 그치? 그런 거를 보면 좋은 아이디어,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차별화된, 그쵸? 여러분들 나름대로 개성화된 이력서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완성된 이력서 샘플을 보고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진 정말 중요하다 그랬죠. 그쵸? 자연스러운 사진을 붙여라. 그쵸? 여러분들이 좋은 사진을 붙여라. 오래된 사진이라든가, 그치? 뭐 급하게 찍은 사진이라든가, 너무 과도하게 사진을 갖다가 포샵 처리한다 그러나요? 사진을 너무 과도하게 편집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오히려 독이 되고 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이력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타이틀이 있을 때는요, 요런 염속된 타이틀일 때는 이렇게 점점이 가지런히 되게 이렇게 작성하시면 돼요. 이력서 양식은 정해진 거는 없어요. 예전에는 뭐 우리 글씨로 쓸 때는 문방구에 이렇게 이력서 양식 그걸 사다가 이제 이렇게 펜으로 써서 제출했는데 지금 컴퓨터로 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개성 있는 이력서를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어요. 눈에 띌 수 있도록 디자인도 하시고 뭐 그림도 놓으시고 뛸 수 있는 디자인, 그 이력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독특한 이력서 디자인을 만들어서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게 더 효과적이고 눈에 띄어요. 아시겠어요? 그쵸? 그래서 성명 쓰시고, 그쵸? 한문 쓰시고, 영문 쓰시고, 지난번에 했던 우리 주민등록번호 요즘 안 쓴다 그랬잖아요. 그쵸? 주민등록번호 아니면 이제 생년월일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생년월일은 우리 그 개인정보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만약에 주민등록번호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요까지 말고 나머지 뒤에는 이렇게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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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걸 갖다 뭐라 그래요? 우리 암호학에서 저거, 보안에서 배우는 건데, 그치? 앞에 거 몇 자만 보여주고 뒤에 거 안 보여주는 걸 그거 마스킹이라고 하죠. 마스킹 처리. 그쵸? 마스킹 처리. 주소, 연락처 잘 쓰시고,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제 저랑 같이 저하면 여기다가 요거는 조금 한 폰트 크게, 크게 하고요. 진하게 많이 해요. 왜냐면 대부분의 여러분들의 연락이 휴대폰 번호로 많이 하거든요. 한 폰트 크게 하고 진하게 하고 뭐 이렇게, 네, 그렇게 해서 요게 눈에 띄고 그런 센스도 조그만 거지만 센스도 좀 발휘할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여러분들 요 이력서 작성할 때 중요한 거 말씀드렸어요.
그쵸? 칸띄기 잘 하시고요. 그 칸 잘 띄시고 폰트는 똑같은 폰트로 11폰트, 11폰트 아니면 10폰트, 10폰트 똑같이 글씨체 똑같이 해야 된다 그랬어요. 아시겠어요? 글씨체가 막 중구난방으로 가면 그건 안 봐요. 아시겠어요? 그 정성이 부족한 거고 급조됐다 그래서 이거는 그치? 좋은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으니까 학력 쓰시고, 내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거꾸로 하세요. 스택 방식이라고 그러죠. 스택 방식. 그쵸? 예전에 했던 거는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최근에 있는 거, 최근에 여러분들 발생한 자료를 맨 위에 올라가도록 스택 방식으로, 스택 방식이요. 스택. 여러분 배우셨어요? 스택 방식으로 하세요. 여기가 이제 그러니까 얘는 거꾸로 써야지. 이제 2004년 2월 26일, 그쵸? 동서울대학교 컴퓨터 정보과, 그치? 정보보안 전공 졸업 예정. 그러니까 2021년 2월 이렇게. 그리고 언제 입학하고 이런 걸 거꾸로 시간의 발생 순서의 역순으로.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병역하면 병역사항 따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자격사항, 그치? 뭐 여러분들 자격증 뭐 있는 거 다 쓰셔야 돼요. 그치? 예. 뭐 여러분들 그 스포츠 운동 자격증이 있으면 운동 자격증도 쓰시고요. 그쵸? 면허증 있으면 면허증도 쓰시고. 그치? 예. 여러분들 정보보안 산업기사 뭐 이런 것도 있으시면 쓰시고. 그치? 예. 컴퓨터 활용 능력 이런 것도 쓰시고. 그 다음에 상벌사항 이런 거 다 거꾸로 쓰세요. 그쵸? 이렇게 경기도 뭐 이런 것도 있네. 예, 이렇게. 특기사항 이렇게, 예, 특기사항 여러분들 있으면 다 쓰셔야 돼. 있는 거 보는 거 다 쓰셔야 돼. 빼놓고 쓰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빼놓고 쓰면. 그치? 예. 컴퓨터 활용 능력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또 어디는 어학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어학 능력, 토익 점수라든가 어학 능력이요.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요. 또 어디는 뭐 가족관계 이런 것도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치? 따라서 이같이 틀림없음. 그리고 2020년 매달 며칠 그랬는데 이거 여러분 띄어 쓰지 마세요. 2020 한 칸 띄고 년 이렇게 쓰는 이거 띄지 마시고 그냥 붙여 쓰세요. 그리고 여기도 여러분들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칸뜨기 2 그리고 두 칸 제 한 칸 현 이렇게 아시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서류로 직접 제출하십시오. 그러면 여기다 도장 찍고 하고요. 서류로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치, 이메일로 제출하십시오. 그러면 요거 써서 여기다가 도장 찍거나 여러분 사인해서 스캔 받아서 보내시면 돼요. 그러거나 어디는 그런 거 관계 없습니다. 그러면 그냥 요대로 인이나 사인 안 하시고 그냥 내셔도 되는데 대부분의 스캔 받아서 이렇게 내는 것이 PDF로 스캔 받아서 이메일로 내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그쵸? 자, 또 다른 샘플을 한번 볼까요? 이제 여러 가지, 여러 개의 샘플을 보시면 조금 이제 좋은 방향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력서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양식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거는 또 이력서 이렇게 한문으로 썼네요. 그쵸? 한문으로 이력서 사진 붙이시고 이름, 요거는 안 좋은 거야. 요거 가지런히 쓰셔야 돼. 이렇게 가지런히 아시겠어요? 요건 안 좋은 거야. 이름, 그치? 이렇게 가지런히. 또 아니면 표를 잘 만들어서 쓰셔야 되고, 그러면 들쑥날쑥하잖아. 잘 안, 눈에 안, 여러분들 보더라도 눈에 잘 안 띄죠? 그쵸? 가지런히 쓰셔야 돼요. 가지런히. 아시겠죠? 이름, 김지영, 현 주소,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대연동. 뭐 뒤에 있는 혹시 여러분들 이것이 결과가 우편으로 갈 수도 있어요. 뭐 요즘 그런 건 잘 안 하는데, 그러니까 주소를 뒤에 번호까지 자세히 쓸 필요가 있고요. 주민등록번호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요거 요즘은 주민등록번호 안 쓰게끔 돼 있어요. 아시겠어요? 생년월일, 그리고 만 몇 세 뭐 이런 거 이렇게까지 아시겠어요? 만약에 주민등록번호 있으면은 여기에서 성별까지만, 나머지는 쓰지 않는다. 자, 연락처 여러분들 여기 핸드폰 번호를 먼저 쓰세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집전화. 왜냐면 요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리고 여기다 핸드폰 번호에다가 좀 진하게, 그죠? 진한 글씨를 쓰시고, 이메일 여러분들 잘 쓰셔야 되겠죠. 이메일로 연락할 수도 있으니까 이메일 같은 거 여러분들이 쓰시면 되죠. 아시겠어요? 요즘은 뭐 연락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SMS나 아니면 핸드폰 번호로 연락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핸드폰 번호가 여기서는 제일 중요하죠. 그치? 여기서 여러분들 요거 제목 있잖아. 제목은 우리 가지런히 쓰라는 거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학력, 한문으로 쓰는 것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아요. 학력, 이것도 거꾸로 쓰셔요. 아시겠어요? 거꾸로. 내가 좀 고쳐서 왔어야 되는데 있는 걸 그냥 스캔 받아서 여러분들하고 살펴보는 거니까 거꾸로 2004년 2월 13일 졸업 예정, 2002년 3월 2일 입학, 이렇게 거꾸로. 그 다음에 고등학교, 그치? 경력, 그쵸? 경력사항 아시겠어요? 경력도 여러분 거꾸로 쓰세요. 얘가 먼저 나와야 되는 거지. 1번, 2번 이렇게 스텝 방식으로. 그쵸? 특기사항, 특이사항, 그쵸? 특이사항 이렇게 한꺼번에 이 양식을 한꺼번에 이렇게 다 썼네. 조금 이게 이렇게 하는 건 눈에 잘 안 띄어요. 아시겠어요? 그쵸? 조금 필요한 거는 어학연수라든가 이런 거는 딱딱 눈에 띄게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들은 다른 항목으로 딱 띄어냈으면 있으면 좋아요. 아시겠어요? 그쵸? 이것도 이제 거꾸로 2002년 3월서부터 2003년 7월까지, 그치? 성적 우수 장학금 3회 수혜 뭐 이런 것도 썼네. 그치? 미국 어학연수 자매대학 어디에 영어연수 과정 수료. 여러분들 있는 거 빠지시면 안 돼. 잘 보고 있는데 안 쓰면 그건 바보지.
없는 거 쓰면은 그거는 사기지. 아시겠어요? 있는데 빼트려 먹으면 그건 바보야. 있는데 있잖아. 한 거잖아. 그건 바보지. 그러니까 생각을 깊게 해서 있는 거 다 드러내야 돼. 일목요연하게. 근데 없는 거 일부러 꾸며야 되면 그거는 사기죠. 아시겠어요? 예. 컴퓨터 뭐 이런 거 쭉 썼네. 아시겠어요? 예. 그 다음에 뭐 자기 나름대로의 홈페이지가 있나 봐요. 구축 관리하고 또 자격증, 영어 뭐 회화 우수, 영어 뭐 토익 점수 이런 거 있네요. 아시겠어요? 예. 그쵸? 토플 점수 이런 것도 있네. 그쵸? 토플 220점짜리가 있나요? 토플이? 예. 옛날 것 같아요. 토플, 토익 점수 755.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쓰려면 조금 이거 스펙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스펙이 좀 있어야죠. 그죠? 과외 활동 사항 있나 보시고 여러분들도 그치? 예. 그치? 예. 사회 봉사활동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봉사활동 한 거 있잖아. 그런 것들 쓰시면 좋아요. 아시겠어요? 그건 자기를 헌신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봉사활동 이런 거 있으시면 쓰세요. 아시겠어요? 봉사활동. 그리고 위 내용은 사실과 틀림없습니다. 하시고 년월일, 그치? 이름 쓰시고 사인이나 도장 찍으시고 되셨어요? 자, 또 한글 이력서 샘플 2 이렇게 돼 있는 거 한번 볼까요? 여기 딱 드러날 수 있도록, 자기를 드러낼 수 있도록 이런 말을 딱 그냥 멘트를 딱 날렸네. 그쵸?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결과를 나올 때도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하는 김지훈입니다. 이렇게 그냥 자기소개를 딱 하고 시작했네. 아시겠어요? 그러면 인사 담당자가 이런 걸 딱 봤을 때, 얘는, 그치? 자기를 적극적으로 알리려고 하는 그런 소유자인가 보다라고 눈에 딱 띄겠죠. 아시겠어요? 따라서 여러분들 이름 가지런히 쓰시고요. 그쵸? 김지훈. 그쵸? 한문 쓰시고, 주민등록번호 여기 생년월일, 성별까지, 주소 똑같죠? 그쵸? 연락처, 집전화번호, 모바일 핸드폰 전화요. 모바일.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 이렇게 썼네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학력사항 이렇게 쓰고, 학력 우리 거꾸로 쓰세요. 여러분들 요거 조금 좋은 샘플을 갖고 왔으면 좋은데 거꾸로 쓰세요. 아시겠어요? 먼저 입학, 대학교 입학, 그쵸? 군대 입대, 군대 전역, 그치? 그래서 입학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가 맨 마지막 먼저 쓰고, 1번 고등학교, 그쵸? 2번 입학, 군 입대 3, 이렇게 거꾸로 4 전역, 졸업 예정 이렇게 쓰시면 되죠. 사회경험 이렇게 아르바이트 한 것도 쓰는데요. 혹시 그 회사에 따라 틀린데 회사가 여러분들 아르바이트 한 경력이 그와 관련된 회사면은 쓰면 좋고요. 만약에 아닌 거 여러분들 식당 서비라든가 아니면 뭐 편의점 알바라든가 PC방 알바라든가 이런 것을 밝혀서 나쁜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과도하게 그런 것들을 하면 여러분들이 공부라든가 다른 거에 취미 활동이라든가 이런 걸로 안 하고 그런 쪽에 했나 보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성격을 왜곡해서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했던 거는 조금 그 업종과 관련되게 판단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밝히시는 게 좋고 아닌 거는 빼는 게 좋아요. 되셨죠? 유리한 거는 넣는 거고 불리한 건 빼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어요? 그렇죠? <laughs> 거꾸로 하는 학생이 있다? 불리한 거 넣고 유리한 거 빼는 사람은 있어. 이거 바보지. 그래서 자격증 많이 있어야 돼요. 그쵸? 리눅스 마스터 뭐 이런 것도 있잖아. 컴활 자격증 이런 거 쉬운 거 있잖아. ITQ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도 많이 따서 여기 쓰셔야 돼. 자격증란에 아무것도 없고 썰렁하면 이것도 떨어진다. 아시겠어요? 그쵸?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차별화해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을까요? 스펙이잖아. 자격증 있는 거잖아. 졸업장 다 있는 거고. 그치? 그런 자격증. 그 다음에 외국어, 영어, 영어 이런 거. 여러분들 좀 잘 생각을 해서 이런 거는 쓰시지 말아야 돼요. 영어 독해하, 작문하, 회화하. 그건 쓰면 안 되지. 아예 안 쓰는 게 낫지. 그치? 그쵸? 내가 회화는 상, 그치? 독해는 중, 작문은 하. 이러면 괜찮지만 다 하하하 이렇게 써버리면 이게 문제지. 그러면 그 난을 안 쓰는 게 좋아요, 사실은. 나는 바보다 이런 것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치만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왔고, 뭐 고등학교 지났고 대학교 와서 하면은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독해 읽는 거 이런 건 중 이상 되잖아요. 그쵸? 그런 거 보고 너무 여러분들을 과소평가해서 아니 나는 못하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치? 너무 뻥을 쳐도 안 되지만 너무 여러분들을 과소평가해서 부정적으로 써서 안 된다는 거죠. 그치? 보유하는 기술, 뭐 MS 워드, 뭐 C 언어 잘한다 이런 것도 있네요. 뭐 솔라리스, 리눅스 사용 가능, 뭐 이런, 소프트웨어 관리, 뭐 백업 복구, 하드웨어 관리 뭐 이런 거 이런. 그러니까 이 학생은 어디 서버 관리하는 업체에다 제출하나 봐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업체에 따라서 그치 여기다 써야 될 게 있고 안 써야 될 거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렇게.
자, 또 한글 이력서 샘플 또 볼까요? 하나? 그쵸? 이거 뭐라고 읽어요? 리서? 아, 이거 resume, resume. 그쵸? Resume. 그치? 김미래. 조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이 감상을 잘 해보세요. 아시겠어요? 감상을. 그치? 좀 디자인과 같이 저거 했지만 디자인 전공한 학생 같은 느낌이 좀 들죠? 그렇지만 좀 눈에 띄게 했으면 좋겠지만 그 사람에 따라 좀 틀리겠죠. Resume, resume, 그쵸? 김미래 이렇게 써놨네. 아시겠어요? 예, 사진 붙이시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사진. 아시겠어요? 사진. 사진, 깔끔한 사진. 뒷배경이 너무 화려해도 안 좋아요. 눈에 잘 안 띄어. 깔끔한 사진. 그래서 김미래, 그쵸? 김미래 이렇게 썼네요. 김미래 한 번 더 썼고, 생년월일, 그치? 뭐 호주 뭐와의 관계, 아버지와 관계, 장녀 이렇게도 썼네. 조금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렇게 조금 <laughs> 디자인적으로 디자인과 학생이었나 봐요. 이렇게 썼네요. 그쵸? 핸드폰. 뭐 여기다 그 HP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모바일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M 쓰는 사람도 있어요. 아시겠어요? 미국 사람들은 대부분 모바일 폰 이렇게 많이 사잖아요. 핸드폰은 콩글리시고요. 그쵸? 모바일 이렇게 쓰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뭐 다 아니까. 그쵸? 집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 이런 거 썼네요. 아시겠어요? 타이틀 없이 그냥 요거 읽고 요렇게 읽으십시오 라고 이렇게 돼 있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2004년 멀티미디어 디자인과 모모대학 졸업 예정, 졸업, 그쵸? 2001년 입학, 그치? 졸업 이렇게 돼 있네. 여학생이니까 뭐 군대 가고 있는 건 없네. 이 학생의 가장 큰 거는 전국 비주얼 공모전에 뭐 입선 이런 거 쭉 엄청 많네. 그쵸? 이런 것들은 이제 거꾸로 쓰라 그랬어요. 우리는 거꾸로 쓴다 그랬어. 아시겠어요? 네, 거꾸로. 거꾸로 스택 방식으로 쓴다 그랬어요. 네, 그런 것들 쭉 있네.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것들 있는데 빠뜨리면 안 돼. 있는 거는 써야 된다 그래서 자꾸 강조를 해. 네, 특이사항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잘한다. 드림위버, 플래시 여러분들 잘한다. 여러분들도 뭐 이클립스 잘 쓴다, 뭐 오라클 잘한다 이런 거 쓰시고 C 언어 잘한다, 비주얼 베이직 잘한다, 뭐 이런 거 잘하는 거 있잖아. 자바 잘한다. 그 업체에 따라서 여러분들 잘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쓰면은 더 이런 거 했네. 그럼 우리 업체에서 이런 기술 필요한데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뽑힐 수 있죠. 아시겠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따라서 쓰고 참신한 생각, 성실한 태도, 디자인계의 젊은 피, 김미래입니다. 여기 구호를 쭉 이렇게 썼네. 이런 거 하면은 눈에 띈다라는 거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지.
아시겠어요? 그쵸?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죠? 이런 것들을 딱 해서 자기 구호, 캐치프레이즈를 딱 여기다 써놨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이제는 이제 취업 시장은 경쟁이잖아요. 전쟁이다. 취업 전쟁이라는 이런 말을 쓰잖아. 취업 전쟁. 그만큼 취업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따라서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하려면 여러분들한테 강력한 무기가 있어야지. 그치? 그거 무기가 없이 그냥 전쟁 나가면 백전백패죠. 그쵸? 따라서 그 무기를 만들면 어떻게 만들 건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죠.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한글 이력서 샘플 네 번째 거. 그치? 여기 사진 붙이시고. 여러분들 내가 계속 강조하지만 요거 여러분들 표를 만들거나 아니면 요거 가지런히 하세요. 난 그거 볼 거야. 여러분들이 그렇게 했나? 이름 김유라. 여기 여러분들 영문으로 타이틀 다는 거 이거 좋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좋지 않아요? 어? 다 한글로 다루세요. 아시겠어요? 만약에 영문 타이틀 하면 이거 다 영문으로 쓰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네, 저거 눈에 띄지 않아요. 의미 없잖아. 뭐 대단한 기술도 아니잖아. 그치? 그 쓸데없이 왜 저 인사 담당자가 빨리빨리 봐야 되는데 왜 영문으로 만들어 놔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치? 김유라. 여기 뭐 한자도 있어야 되고 영문도 써야 돼요. 아시겠어요? 네, 나중에 회사 가면 그런 것들을 다 인사 그 카드에다가 컴퓨터에다 한글 한 영문 다 놓아야 되거든요. 이중일 할 필요 없잖아. 그치? 주소. 그쵸? 생년월일. 네, 생년월일 쓰셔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쓸 필요가 없어요. 그쵸? 93년 10월 1일 이렇게 쓰셔요. 어? 영문을 쓰려면 이렇게 쓰시고요. 그쵸? Identification 번호. 그쵸? 주민등록번호 요거 전체 안 쓴다는 거 주민등록번호 쓰면 안 돼요. 개인정보야. Cellular, cell phone이라 그러잖아요. Cell phone, 핸드폰 번호, 이메일 주소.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쵸? Education background 쓰시면 이렇게, 그쵸? 2004년 2월 7일 모모의 졸업 예정, 우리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입학, 고등학교 졸업, 고등학교에서부터 쓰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다음에 스킬과, 그치? Acquirement 같은 거, 그치? 여러분들 뭐 자격증 같은 거, 뭐 자격증 받은 것들 있잖아요. 자격증. 요거 뭐 운전면허증 거꾸로 이렇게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 잘 쓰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경험한 거, 익스피리언스. 이거 좋은 샘플 아니에요. 경험한 거, 그치? 뭐 여러분들 그 장학금 탄 거 있잖아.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쓰시면 좋죠. 아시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쭉 돼 있네.
됐죠? 여러분 학교에서 이제 액티비티 하는 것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죠? 뭐 전공 동아리라든가 일반 동아리라든가, 그치? 아니면 뭐 반대표였다든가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대학교 때는 대부분의 봉사활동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우리 학교에도 봉사활동 많거든요. 그런 거 여러분들 지원하셔서 많이 쓰셔야 돼. 근데 이런 것들도 하나도 없으면 그냥 여기 언제 입학하고 언제 졸업 예정 이거만 있으면은 그거는 이력서가 안 좋죠. 아시겠어요? 따라서 여러분 봉사활동들도 많이 있으셔야 돼. 그 다음에 상 탄 거 이런 거, 뭐 교내 장학금, 이해 수혜 이런 것도 있다. 그치? 이와 같이 틀림이 없음 이렇게 쓰시고 사인하고 이런 거 있는데 두 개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나는. 여러분들 마음에 들게 가지런하게 여러분 나름대로의 디자인을 해서 이력서를 만들 수 있어요. 요즘은 개성의 시대죠. 개성이 없으면 눈에 안 띄죠. 그쵸? 개성시대. 자, 그래서 이력서에다 이제 사진 넣는 방법 이렇게 쭉 소개를 하고 있어요. 사진. 그치? 예. 이력서 파일을 열고요. 그쵸? 입력, 객체, 그림 과정을 사진을 부르면, 그쵸? 빈 페이지에 사진이 뜨고, 그치? 빈 페이지에 뜬 사진을 커버를 두고, 그쵸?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객체 속성에 글자처럼 취급하. 반드시 글자처럼 취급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 이력서가 밀려다니면 사진 따로, 그치? 이력서 양식 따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글자같이 취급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가 표라면, 요게 표라면, 표로 돼 있다면 여기다가 여러분 사진 열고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에서 그냥 붙여넣어도 돼요. 이와 같이 해도 되고요. 예, 그쵸? 클릭해서 오려두기를 선택한다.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력서의 사진의 글씨는 모두 지운 뒤 오른쪽 버튼 눌러 붙이기로 하면 이렇게 사진이 완성된다. 사진을 너무 찌그러뜨린 학생이 있어요. 이렇게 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사진이, 그쵸? 사진이 이렇게 들어간 걸 찌그러뜨려 이렇게 늘리고 막 해가지고 사진이 막 이상하게 <laughs> 괴물같이 되는 그거 있어요. 늘리시면 안 돼요. 그쵸? 이 표를 조정하는 하더라도 사진을 원본 사진을 늘리거나 좁히거나 어떤 사람 또 홀쭉하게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옆으로 또 이렇게 <laughs> 미는 사람이 있다? 이것도 부자연스러워 보여요. 다 알아 보여요. 아시겠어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도 있어요. 자, 요거 내가 만든 거예요. 이력서 양식 애형. 그래서 우리 옛날에 이제 학생들을 들러보내기 위해서 내가 만든 거거든요. 이력서 깔끔하죠? 그럼 사진 놓으시고 3, 4cm 반드시 3, 4cm를 맞춘 거예요. 이렇게 표를 만들었어요. 깔끔하죠, 저거. 그죠? 요 이력서를 양식을 내가 이제 여러분들 줄 텐데 요 이력서를 쓰셔도 되고. 아시겠어요? 응. 그치? 예. 그래서 이렇게 쭉 만들어서 성명, 주민등록번호, 여러분들 생년월일을 이렇게 고쳐서 생년월일만 쓰셔도 돼요. 주소, 연락처, 이메일 주소. 이거 보세요. 여기 가지런히 맞추려고 했죠? 지원 분야, 기타 사항, 희망 연봉 이런 거는 그냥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어요? 네, 나는 이 회사 이거 안 주면 안 가겠다. 그러면 쓰셔야 되겠죠. 그렇죠? 학력사항 거꾸로. 아시겠어요? 2021년 2월 동서울대학 컴퓨터정보과, 동서울대학교 컴퓨터정보과, 그치? 네. 정보보안 전공, 경기도 성남시 입학, 아시겠어요? 고등학교 졸업, 이렇게. 경력사항들, 아시겠어요? 경력, 그 다음에 가족구성, 그치? 그 다음에 보유기술 및 자격증 이런 거. 만약에 이거 말고 여러분 다른 거 드러낼 거 있다 그러면 다른 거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쓰시면 되죠. 되셨어요? 자, 여러분들 또 이런 이력서도 있네. 이거 우리 학교에서 주어지는 그 공통 양식이거든요. 이력서. 우리 학교 양식이에요. 우리 대학교 양식이요. 그쵸? 기초자료 조금 자세히 돼 있죠, 여기. 사진 이미지 스캔해서 놓고요. 성명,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생략 이렇게 써져 있네. 네. 이메일 주소, 핸드폰 주소, 주소, 호주 성명 이렇게, 집전화, 호주 여러분들 세대주요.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여러분들 신상자료, 최종 학력, 그렇죠? 결혼 여부 뭐 없겠고, 종교 이런 거 여러분들 개인정보거든요. 안 쓰면 안 써도 돼요. 키 이런 거 다 개인정보예요. 최종 개인정보거든요. 혈액형도 개인정보야. 근데 뭐 나는 그거 관여치 않겠다. 그래서 쓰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시력 이런 거, 취미, 특기 이런 거는 벼놓으지 마세요. 취미 없음, 특기 없음. 그러면 이상하잖아, 젊은 사람들이. 그치? 가족사항, 그치? 네, 이렇게 쭉 관계, 성명, 나이, 직업, 동거 여부. 만약에 안 쓰고 싶다, 나이, 직업 이런 거 안 쓰고 싶다, 안 쓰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학력사항, 아니면 여러분들 이거 빼고 아예 난을 안 쓰셔도 돼요. 학력사항 쓰겠죠? 거꾸로 쓴다 그랬어요? 그죠? 대학교 졸업 예정, 입학, 고등학교 졸업 이렇게. 예. 경력, 여러분들 경력사항에다가 아르바이트 경력도 이거에 관련된, 이 모집 내는 거에 관련된 거는 경력사항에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작성할 땐 다 써놓고 어느 회사에다 낼 건지 그 회사에 낼 때 그거를 빼고 보내면 되잖아. 그치? 다 써놓으셔야 돼. 일단 자격증 사항, 그 다음에 수상 내용 및 특이사항 그런 거, 그쵸? 간단한 영어 회화 능력 가능한지 이런 거 여부, 그치? 이런 거. 이 기재사항은 사실과 틀림없음을 확인합니다. 연월일, 성명인 이렇게 해서 폰트 똑같은 폰트 크기와 그치? 글씨체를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양식도 있죠. 되셨죠? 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이력서를 여러분들이 좀 잘 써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력서를 지난 시간에 이력서 쓰는 요령 방법, 이번 시간에 그치? 이력서의 샘플들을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되셨죠? 그쵸? 자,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 노력과 정성을 다 들여서 여러분들 이력서를 이번 학기 때는 멋지게 완성해 놓으셔야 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